버스에서 80대 노인을 폭행하는 모습을 본 A씨는요, 폭행 가해자를 말렸었다고 합니다.
오.
근데 굉장히 흥분된 상태의 가해자가 이 A씨까지 폭행을 하게 됐다고 합니다. 말리다가. 이에 A씨는 말리는 것만으로 이 상황이 끝나지 않을 것 같아서 가해자를 몇 대 때리고 <laughs> 제압을 해서 이 상황이 끝났다고 합니다. 어쩔 수 없이. 근데 이제 주변의 신고로 이제 경찰이 출동하게 됐고, 이 이후에 오히려 80대 노인을 폭행한 가해자가 자신도 맞았다면서 A씨를 쌍방 폭행으로 고소를 했다고 합니다. 결국에는 약식 명령을 받게 돼서 100만 원의 벌금형을 받게 됐다고 하는데, A씨가 어쨌든 간 이 상황을 해결하려고 나선 거였잖아요.
와. 그죠?
근데 이 상황에서 벌금형은 좀 저는 너무하다고 생각이 드는데, 이게 쌍방 폭행이 맞을까요?
정당방위가 되지 않으면은 쌍방폭행이 뭐 되는 거지. 근데 우리나라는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정당방위를 되게 좁게 해석해가지고 뭐 벌금 100만 원이면 이제 그런 걸 감안해서 뭐 나왔을 수도 있죠.
네.